안녕하세요. 대충대충 다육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또 이제 화분 들어와 가지고 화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소개해 드릴 게 이제 세연, 서연분이죠. 서연분. 어, 서연분 요렇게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거 요런 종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종류 서연분 하고요. 그다음에 광천분, 광천분 이렇게 조금, 어, 다른 종류도 있는데 좀 이렇게 심기 조금 편안한 요 스타일의 어, 어떤 걸 심어도 잘 어울릴 만한 사이즈의, 어, 저렴한 가격대 한번 이렇게 다섯 종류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이제 화분 이렇게 화분 이렇게 박스로 해서 들어오는데, 어, 이제 하나씩 꺼내 봤어요. 자, 서연분부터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아, 맨 처음에 이제 조금 작은 거에서 이제 큰 거 순으로 한번 가볼게요. 요거는 이제 백색입니다. 기본 바탕이 이제 백색이고요. 기본 바탕은 백색에 요렇게 분홍색이 요렇게 색감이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다리는 이렇게 산발 형식으로 아주 굉장히 짱짱하게 잘 붙어 있어요. 굉장히 짱짱하게 잘 붙어 있고요. 자, 물구멍 넉넉하게 잘 되어 있고요. 가끔 이렇게 산발로 된 애들이 이렇게, 어, 수평이 잘 안 맞을 때가 있어요. 굉장히 잘 수평도 잡아주고요. 요렇게 흰색 좋아하시는 분은 흰색 쪽으로 요렇게 하시면 되고요. 약간 색감이 있으면 조금 포인트가 되잖아요. 이렇게 색감 쪽으로, 이거는 원래 이렇게 검정색은 있는 모양입니다. 이렇게 큰 거에도 있고요. 자, 요렇게 원래 있는 거고, 가격은 팔천 원씩입니다. 가격은 팔천 원씩이고요. 자, 요거 이제 서연분 일 번으로 할게요. 작은 사이즈고요. 가격 팔천 원. 사이즈는요, 이렇게 위에 쪽 화분 심는 위쪽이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 이렇게 높이, 높이 같은 경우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십일 센티미터. 어, 그렇죠. 십일 센티미터. 폭은 십삼 센티미터 나왔고요. 자, 서연분 일 번 가격 팔천 원 소개해 드립니다. 팔천 원이에요. 자, 같은 약간 세트처럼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는 요거 한 이제 큰 사이즈인데요. 어, 작은 사이즈 있고 이제 큰 사이즈 있습니다. 서연분 큰 사이즈 가격 먼저 말씀드리면 얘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음, 팔삼 이십사, 세 배 정도 되네요. 크기는 세 배가 조금 넘는 것 같죠? 자, 큰 사이즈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요렇게 분홍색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어, 세련되게 색감을 아주 잘 입힌 것 같아요. 자, 서현분의 특징이 요런 약간 코발트색에 어, 검정색 이렇게 약간 호피 형식으로 섞인 게 특징인데, 자, 요런 식의 화분도 나오고 있네요. 자, 물구멍 굉장히 넓죠? 물구멍 굉장히 넓습니다. 물구멍 넓고요. 서현분 이 번 큰 사이즈의 폭은요 이십이 센티미터까지 나와요. 이십이 센티미터. 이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 같은 경우는 거의 십육 센티미터 조금 안 되네요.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이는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서현분 작은 게 일 번, 큰 게 이 번입니다. 서현분 소개해 드렸고요. 한 개. 자, 그 다음은 자, 요렇게 자, 그 다음은 요거입니다. 약간 길게 올라와 있는, 다리도 길고 몸통도 길고, 네, 두 종류입니다. 이것도 서현분 이제 삼 번은 어, 아까 서현분 일 번하고 사이즈 비교해 드리면 요런 정도, 요런 정도. 서현분 일 번보다 가격이 천 원 비싸요. 얼마? 구천 원입니다. 구천 원이고요. 요렇게 약간 스크래치를 내놓은 듯한 빈티지스러움을 약간 연출을 했어요. 그렇죠. 이게 약간 코발트색에 약간 되게 오묘하게 이렇게 유약 자체가 굉장히 멋스럽게 발라져 있습니다. 요렇게 다리는 요렇게 높아서 굉장히 환기도, 아, 통기죠. 통기, 통기성도 굉장히 좋게 다육식물을 키우시는 분인 것 같아요. 이거 만드시는 분이. 첫째, 이렇게 긴 다리들 부러질 확률이 있어요. 하는데 얘는 요즘은 초창기 때 이렇게 화분 만들면 되게 잘 부러지는데 아주 잘, 아주 잘 붙어져 있습니다. 아주 잘 붙어져 있고요. 자, 사 번 작은 사이즈입니다. 키가 십오 센티미터 나와요. 키가 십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이제 위에 키도 중요하지만 여기 위쪽이 중요하잖아요. 요거가 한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외경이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큰 사이즈 이제 사 번이죠. 사 번 같은 경우는 지금 키 높이는 거의 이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위에 폭 한번 볼게요. 폭은 거의 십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사 센티미터. 자, 사이즈는요, 제가 자막으로, 어, 설명 적어 놓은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작은 거 구천 원, 큰 거 만 팔천 원입니다. 큰 거 아까 요거 얼마였죠? 팔, 삼, 이십사, 이, 이만 사천 원이었죠? 자, 이만 사천 원인데 요는 큰 거는 자, 만 팔천 원. 자막 화시, 확인하시고요. 요렇게 큰 거 작은 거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거 이제 한번, 이건 세트 형식은 아니고요. 약간 세트 형식으로 보자면 요건데, 자, 일단 요거, 요놈 먼저. 자, 일단은 동그란 형식입니다. 동그란 형식인데 제 손 쫙 편 것보다도 넓어요. 입구가 넓습니다. 이렇게 입구가 넓은 애들이 분갈이 하시기가 되게 편하잖아요. 흙 이렇게 채우고 살짝 깊숙하게 이렇게 심는 것보다 이렇게 살짝 봉우리를 만들어서 띄워서 심으면 이제 물도 안 고이고 좋죠. 이런 외부의 모양은, 외형은 비슷합니다. 외형은 비슷하고요. 요 놈은 이제 다리가 이제, 어, 요 놈은 다리가 이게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그 원통 굽? 원통? 원통형이라고 해야 될까요? 요런 식으로 돼 있는데, 지금 공기를 빼주기, 디자인을 위해서 요렇게 원통형을 했는데 통기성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요렇게 홈을 파냈죠? 파냈습니다. 자, 가격은 이만 사천 원이고요. 이만 사천 원. 요거 백 분은 이제 화분들을 이렇게 출고할 때 원래 나오는 거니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 번이고요. 서현분 오 번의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고 여기 이십 센티미터 넘을 것 같아요. 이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우리 창들 이제 곧 가을 되면 분갈이 해줘야 되잖아요. 자, 기분 전환할 때 요렇게 이쁘고 멋스러운 화분에, 이렇게 멋스러운 화분에 분갈이 해주면 기분도 좋아지고, 자, 오늘 요즘 또 뭐 원숭이가 어쩐다고 막 자꾸 해요. 원숭이가 요즘 또 설치기 시작하는데, 자, 그런 거 저런 거 이, 이렇게 분갈이하고 이런 거 하는 시간도 되게 잘 가고 그런 거 다 잊어버려지잖아요. 그죠? 되게 멋스럽습니다. 창 심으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서현분, 자, 오 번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한번 해볼게요. 요거.
자, 육 번은 자, 가격은 만 원 먼저 소개해 드립니다. 우리 그 파파 회원 가입하신 분들은 팔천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또 회원 가입은 받아요. 문자로도 회원 접수 가능하고요. 자, 식물파파 사이트 온라인 쇼핑몰 들어가셔서 자, 할인권 이만 원짜리 구매하시면 그쪽에서도 구매 가능하십니다. 자, 요거 한번 봐볼게요. 자, 요 사이즈는 아까 잠깐만, 너 큰 거는 좀 뒤에 가 있어라. 잠깐만. 자, 얘 먼저 볼게요. 처음에 소개해준 그 일 번, 서현분 일 번 백분보다는 살짝 키도 크고, 자, 주둥이도 조금 더 넓어요. 그쵸? 자, 이제 외형은 이제 더 이상 뭐 자세하게 설명 안 해드려도 많이 봐서 다리 산발다리로 굉장히 잘 붙어 있고요. 자, 사이즈만 말씀드릴게요. 사이즈하고 가격. 자, 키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그 다음에 요거는 거의 한 십육 센티미터. 예, 폭은 십육 센티미터 나오네요. 십육 센티미터. 가격은 착합니다. 만 원이에요. 가격 만 원. 만 원짜리 수제 화분이 나온다는 건 굉장히 행복한 거예요. 거기에다가 회원권 구입하신 분들은 팔천 원이잖아요. 그죠? 자, 오늘 굉장히 득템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이제 창들, 어, 잘 크죠? 큰 분 필요하잖아요. 그쵸? 자, 이거 대형입니다. 엄청 큽니다. 엄청 커요. 가격이 사만 오천 원입니다. 사만 오천 원인데 우리 회원 가입하신 분들은 구천 원 할인 받으니까 삼만 뭐 얼마 되겠죠? 삼만 사천, 삼만 육천 원이나, 그죠? 삼만 육천 원. 회원이신 분들은 삼만 육천 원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니신 분들은 사만 오천 원 하시면 되는데요. 요런 화분 이제 몇 개 십만 원 이상 사실 거면 꼭 회원 가입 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서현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번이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번. 대형 화분입니다. 칠 번. 자, 높이부터, 아우, 스케일이 이거, 아, 배송하려면 힘들겠다. 이십 센티미터 조금 안 돼요. 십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가 십구 점 오 센티미터에, 자, 폭은 거의 삼십 센티미터 조금 넘어요. 삼십 점 오 센티미터. 삼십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제 손 한 뼘이, 제가 손이 작은 편인데 거의 한 이십 센티미터 되거든요. 보통 여자분들 손이 십팔 센티미터 뭐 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서현분 칠 번이고요. 가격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무게도 좀 있네요. 묵직하네요. 자, 묵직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약간 사각 형식으로 나온 거, 요것도 가격은 같습니다. 사만 오천 원이고요. 아까는 그 칠 번은 둥글둥글, 자, 팔 번은 정사각은 아닌데 약간의 그 사각, 이렇게 네모로 약간 라운딩을 만들어 주긴 했지만, 어, 딱 보면 네모 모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원형을 접었어요. 요렇게 구부려서 접은 느낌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패여 있는 거 보니까 살짝 홈을 내서 이렇게 우리 박스 보면 이렇게 접을 때 살짝 흠집 내서 이렇게 접는 것처럼 약간 그런 형식으로 만든 게 아닌가 싶습니다. 물구멍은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하고요. 자, 깔망도 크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 크게 들어가야 되고, 자, 높이는 아, 어, 이게 똑같죠? 두 개가 똑같은데 제가 볼 때 요거가 두 개가 하나는 동그랗게 그냥 구웠고요. 얘는 이렇게 살짝 눌러서 주물을 만들어서 주물주물해서 약간 사각형 형식을 만든 것 같고요. 거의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고요. 이제 폭이 우리 아까 요거가 폭이 이제 원형이니까 거의 삼십 나왔잖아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눌렸, 눌렸는데도 삼십이야. 자, 대각선은 삼십삼 나옵니다. 삼십삼, 삼십, 삼십삼 나오고요. 자, 물구멍이, 물구멍 사이즈가 와우. 알아서 하세요. 자, 가격 있습니다. 가격 있는데 뭐 요렇게 큰 사이즈 화분이 보통 한 십만 원 해요. 팔만 원. 뭐 수제 화분이잖아요. 팔만 원. 보통 뭐 한 그런도 하는데 가격 좋네요. 가격 좋아요. 자, 요렇게 어, 마지막 여덟 번째 팔 번으로, 예, 이렇게 서현분 소개 마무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렇죠. 팔 번으로 마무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광천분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광천분이요. 자, 이제 광천분 첫 번째 일 번인데요. 지금 이 광천분은 저희 그 식물파파에 이미 소개되어진, 어, 수주 화분이죠. 자, 요거 광천분도 보면 요즘에 이제 다육식물들은 요렇게 다리를 많이 만들어서 내보내는데, 이게 뭐 이렇게 통기성을 높여준다라는 뭐 그런 이유 아닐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자인도 괜찮고, 이렇게 다리를 만든다는 거는 수공이 한 번 더 들어간다는 작업이 하나가 더 있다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다리 만들 때 되게 예민합니다. 왜냐면 다리가 잘못 붙으면 톡 떨어지잖아요. 이거 그쵸. 근데 이제 박스 풀어봐도 단 한 개도 다리가 부러져 있는 아이는 없습니다. 가격도 이뻐요. 만 육천 원. 자, 요렇게 이거는 요렇게 표면이 요런 느낌입니다. 표면이 이렇게, 이것도 굉장히 자연스러운 멋을 추구한 화분이고요. 자, 높이, 높이 십육 센티미터 나오네요. 그죠? 십육 센티미터 나오고요. 외경이 이십이 센티미터 나와요. 외경이 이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외경 이십이 센티미터 나오는 광천분 일 번입니다. 광천분 일 번. 자, 가격 얼마니? 만 육천 원이었죠. 가격 만 육천 원. 자, 같은 형식입니다. 광천분 이게 두 가지 이제 이렇게 세트로 같이 놓으면 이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작은 거 광천분, 자, 일 번 아니고요. 자, 광천분 얘는 이제 두 번째로 소개, 소개해 드리는 거고요. 가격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이천 원. 자, 얘는 만 이천 원인데 얘는 더 큰데 만 육천 원. 자, 물론 화분은 이제 사이즈에 맞는 화분을 구입하셔야 되겠지만 요거는 사이즈에 비해 가격이 굉장히 착하네요. 만 육천 원. 오, 좋아요. 자, 만 이천 원짜리 먼저 소개해 드리면, 자, 이렇게 위에는 마감이 이렇게 몰딩 되어 있는 것처럼 하얀색으로 되어 있고, 표면 요렇게, 다리 요렇게 두툼하게 짱짱하게, 키 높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죠? 십이 센티미터. 자, 위에 폭은 거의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십칠 센티미터. 어, 조금 자세히 설명하다 보니까 영상의 시간이 조금 길어졌습니다. 자, 요거 세 개 소개하고 마무리 할게요. 요거 세 개는 이제 광, 그 광천분, 세, 그, 원, 투, 쓰리인데, 자, 요거는, 자, 제가 정할게요. 약간 흰색 계열, 적색 계열, 보라색 계열입니다. 보라색. 자, 흰색, 적색, 보라색. 자, 흰색 계열이고요. 자, 적색 계열입니다. 적색 계열, 바이올렛, 보랏빛의 화분. 자, 색 주문하실 때 흰색, 적색, 보라색 말씀 주세요. 빨간색이라고 해도 상관없고요. 자, 요렇게 표면이 요런 느낌. 광천분의 이런 특징이죠. 약간, 아, 이거를 뭐라고 표현을 하니, 꼭 달 표면 같아요. 그죠? 달 표면, 달 표면 같은 느낌. 자, 흰색이 되게 고급스럽네요. 자, 높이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위에 폭은 거의 십칠 점 오, 십칠 점 오, 십칠이라고 해두죠. 자, 십칠이라고 합니다. 이 가격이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오늘 소개한 분들이 참, 어, 되게 고급스러우면서도 가격도 괜찮은 화분입니다. 자, 요렇게, 자, 위에 어, 번호 제가 한 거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오늘 소개한 거는 식물파파, 네이버에 식물파파 치셔서 화분 카테고리로 들어가시면, 자, 이런 화분 소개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화분 소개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이제 이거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제 분무기예요. 분무기. 분무기인데 이렇게 지 자동으로, 자, 약을, 약 줄 때도 써도 되고 물 줄 때도 써도 되는 거. 용량은 오 리터짜리 다음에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자, 오늘 광천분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분들 문자 주시고요. 식물파파 들어가셔서 구매 가능하십니다. 감사합니다.